우주선에 필요한 나사를 찾아라. 아까 잘 떠나지 않았니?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. 나사 하나 때문에 또 이 지랄을 하게 되네요. 방해 요소는 저 돌 하나인가요? 하는 게 이게 지난 시리즈랑 똑같은 건가? 조금 다르네요. 가보자. 에? 왜 제자리 점프를 해? 에? 생각보다 어려운데요. 생각보다 어려워. 나 제발 집에 좀 가게 해주라. 어떻게든 깨겠어. 쳤는데. 3구간까지는 그냥 깨고도 남네. 여기 타이밍이 제일 문제야. 아, 뭐야. 뒤로 가다가 죽었어. 망할 놈. 아, 집에 들어가. 나 멈췄는데.
Nope.
멈춰라 좀. 저 바위만 없었으면 될 것 같은데. 바위만. 뭐 이래. 아, 제발 좀 들어라.
바로 갔으면 가능했으려나? 아이씨. 와, 씨. 미친 바위. 아. 이게 안 닿아, 왜? 좀 멈추라고. 답이 안 나오네. 진짜 안 해보면 몰라. 해봐야 알아. 몰라서 그래. 아, 다 망할 바위. 됐다! 아. 내가 해본 것 중에서 지금까지 제일 병맛이었던 것 같아.